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세요, 게임월드입니다. 오늘 급하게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이 영웅지구를 제가 방금 21레벨로 올렸거든요. 이 21레벨로 올린 다음에 지금 특수훈련에서 교관 있죠. 이 교관들 레벨을 올리다 보니까 약간 문제가 생겨갖고 또 이 팁을 하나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을 올렸습니다. 지금 영웅지구 레벨업을 해서 이 교관 레벨도 한도가 또 풀려갖고 레벨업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러스티라던가 고스트 같은 경우에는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얘네가 지금 계급이 고스트는 중령이고 러스티도 중령 4단계, 고스트는 중령 5단계여갖고 얼마든지 50 이상으로 올릴 수 있는데요. 지금 상사가 지금 레벨 제한에 걸렸어요. 상사가 지금 50에서 막혔어요. 이 계급이 지금 소령 4단계인데 50에서 막혀갖고 얘를 좀 더 그 계급 up을 시키려고 했는데 막혔어요. 지금 영웅 배치도 모자라고 조각도 이거 겨우 교환해갖고 한 건데 지금 이 상사가 50레벨로 막혀버리니까 더 이상은 이 특수훈련에서 교관이 이 세 개 중에 제일 낮은 레벨을 다른 영웅들이 따라가는데 러스티랑 고스트를 올려봐야 상사가 지금 50에서 막혀갖고 50 이상 레벨업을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영웅을 지금 갈아타려고 그래요. 영웅을 상사를 빼고 러스티하고 고스트는 그 조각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계급 올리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대로 두고 지금 그 다른 영웅 중에 조각 모으기 제일 쉬운 거 지금 셰프를 생각하고 있거든요. 셰프가 지금 별 2개죠. 예, 그래서 셰프가 계급이 제일 높으니까 셰프로 교체를 하려고 해요. 셰프는 지금도 레벨을 더 올릴 수 있어요. 50 이상 올릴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특수훈련에 참가된 상태여갖고 못 올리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셰프를 특수훈련에서 빼고 상사를 특수훈련에 집어넣고 셰프를 교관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셰프를 지금 레벨 0부터 이제 다 올리려다 보니까 어려울 것 같아 갖고 특수훈련에서 레벨 초기화 있거든요. 이걸로 셰프를 제외한 이 영웅들 레벨을 초기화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일단 교관들은 빼고요.
토니, 이 영웅 초기화 해갖고 이 레벨 올리는 경험치를 좀 얻어야 될 것 같았고요. 트래비스도 초기화시키고, 강은주도 초기화시키고, 에바 초기화시키고, 제인 얘도 초기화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셰프 나왔는데요. 메디아 프랭크는 일단 놔둬볼게요. 얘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갖고 메디아 프랭크도 또, 메디아 프랭크 갈아탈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초기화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3개가 남았죠? 여기서 과감하게 상사를 초기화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조각을 가장 많이 얻을 수 있는 영웅 3개만 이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셰프를 레벨업을 시켜야 되니까 특수훈련에서 빼고, 이 자리는 이제 상사가 들어가겠죠? 근데 상사는 아직 준비가 안 돼갖고, 그 다음에 이제 영웅 레벨업을 시켜보겠습니다. 일단 셰프부터 시켜보겠습니다. 지금 초기화해서 받은 거 다 넣어갖고 한번 지금까지 잘 오르죠? 5만을 넣으면은 만 얼마가 생기네. 지금까지는 잘 오르고 있습니다. 전투 매뉴얼이 모자랄 것 같진 않네요. 다행히도. 다른 영웅들을 초기화시키면서 전투 매뉴얼을 많이 확보를 해서 50 이상 올리는데 모자랄 것 같진 않습니다. 다행히. 이제 점점 많이 들죠? 예, 이제 점점 많이 듭니다. 경험치가. 51, 52, 53, 이제 한 개 도달했습니다. 54, 55까지. 예, 이제 그 영웅 지구 21렙에서 한계치인 55레벨까지 올렸습니다. 셰프는 일단 성공했고요. 생각보다 많이 올렸어요. 저는 이 전투 매뉴얼이 부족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얘네는 이제 55까지는 못 올릴 것 같거든요. 한번 올릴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얘는 한 52 정도까지만. 그리고 고스트도 52 정도까지만. 예, 오늘은 이게 한계네요. 그럼 이제 고스트하고 러스티를 52를 만들고 셰프를 55를 만들었으니까 이제 특수훈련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바뀌었죠. 다른 그 영웅들을 52까지 맞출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드리는 이유는 영웅지구 20에서 20일 정도 요렇게 될 때 상사에서 조각이 많이 구할 수 있는, 조각을 많이 구할 수 있는 영웅, 저 같은 경우에는 셰프가 조각이 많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상사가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계속 상사를 키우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셰프가 조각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갖고 셰프로 교체를 했습니다. 요런 작업이 좀 필요할 것 같아갖고 내용 공유드렸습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거나 그러시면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